안녕하세요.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OnePlus Nord Buds three Pro 헤드폰을 애플리케이션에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설정을 열고 그 다음 블루투스로 가야 해요. 먼저 헤드폰을 페어링해야 해요. 그래서 만약 그렇게 했다면 이 단계로 넘어가세요. 이제 충전 케이스를 열어주세요. 자동으로 페어링 모드에 들어가야 하지만 만약 그렇지 않으면 기능 버튼을 몇 초 동안 눌러주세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이제 기기 목록에서 그것을 클릭하세요. 이제 설정을 숨기고 이 단계로 넘어갑시다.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이제 헤드폰을 클릭하세요. 우리가 해냈어요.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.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. 나중에 봐요.